그렇지, 그거야!
적군이
그거야!
앞쪽 정찰 중.
와인이다 이거. 내밀지 마. 절대 내밀지 마.
적 표시.
그냥 끝까지 찍어, 끝까지 찍어. 드론으로 총알을 막아줘. <laughs>
초코티백 스튜디오.
와, 알차게 점수 다 빨렸다. 이십일 점.
삼십 점.
캬, 실버 두 가자.
아, 근데 나 실, 실투로 가기 싫다. 씨발.
캬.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못할 일이야.
아니야, 형은 잘했어.
어. 일 킬.
아니, 킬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쨌든 info 따줬지.
그 다음 말을 왜 안 하냐? 아, 저,
트레이드 각 봐줬지. 아이,
아, 어.
그럼. 그럼 그 정도면 다 했지. 가자는 대로 갔지. 설도 했지. 고만치 했으면 다 했지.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이게 필요가 없어요.
앞쪽 정찰 중.
어이구야.
앞쪽을 정찰한다.
오멘도 마찬가지고.
놈들이 저기 있다. 연막 투하한다.
근데 와, 이러면 사고 나는데?
우리, 그, 우리 저기 인포 따고 가면 안 될까? 참 급한 친구들이네.
근데 형 그거 알아? 또 네온이다?
또 네온이야?
보내버렸어.
네온이잖아.
그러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형 버키 있다? 까비.
인포 따고 가시죠.
줄까?
여기 자극제 신호기.
와, 따기 멀다.
여기야.
자식아.
아군이 한 명에 떨어졌습니다.
어. 안 내밀어도 되잖아.
여기 총이다.
음, 안 내밀어도 돼.
절약왕.
적 사살.
나이스.
어, 이수. 천천히 해보자고요. 사장님, 천천히.
천천히.
오예.
아.
짠짠. 어, 쉣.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세이지야, 제발. 나이스.
힘들게.
시장.
나왔다.
공수 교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장으로도 간다. 레이나랑 오멘. 오멘 피치.
스파이크 설치.
처치 완료.
레이나 팔십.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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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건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사람 개 많네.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더 잘 숨었어야지.
지역 시야 확보.
아, 오멘 칠십사.
퍽.
A 지점 적 발견.
드론 출격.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카이 필. 여기랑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했다.
오멘 칠십사. 오멘 메인 쪽인가? 어, 메인 쪽 있었다? 그냥 갈겨봐.
소바 집중해.
까비용.
아직 준비 중이야. 궁극기 준비 완료.
에휴, 젠장.
까비.
매치 포인트.
젠장.
내가 역대
약간 이게 맞는 플레이인지는 모르겠거든?
음.
근데 나였으면 그냥 피망 맞고 어차피 형이 여기를 째고 있었잖아.
돈이
어, 그지?
그냥 two tap 생각하고 일 대일 그냥 비볐을 듯?
음.
<laughs> 왜냐면 시간도 없고 움직이면 또 어딘지 모르니까.
아, 그냥 할걸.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그럴 걸 그랬나?
근데 그건 또 사람마다 달라서.
그럴, 그것도 그렇긴 한데, 아까 같은 상황, 상황에서는 그게 맞았을 수도 있어.
근데, 근데 약간 이게 겉멋충의 문제도 있긴 해.
사냥꾼이다.
뒤져 그냥. 오, 내가 죽을 뻔. 어, 왼쪽에도 있네. 그렇지, 그거야.
적군이
그거야.
앞쪽 정찰 중.
와인이다 이거. 내밀지 마. 절대 내밀지 마.
적 표시.
그냥 끝까지 찍어. 끝까지 찍어. 드론으로 총알을 막아줘. <laughs> 어? 오! 뭐야?
쓰러져야만 한다면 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
아이큐 이백 소바 모임.
와, 뭐야, 이거? 개웃기네?
이건 진짜 진심으로 쇼츠각인데?
어, 그지? 이건 그냥 수치각인데?
<laughs>
<laughs> 와, 개웃기네.
우리 소바는 유명한 주몽임.
<laughs> 내가 바로 주몽이었다.
와, 미쳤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으아!
오!
우리 보내주.
그래, 아까 그거 보고 웃겨서 애들 약간 분위기 풀어지고 더 이제 몸 풀린 거임.
그런 거 같긴 해. 애들 말, 말도 많아졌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
Nice.
Nice. Good, good.
뭐지? 너무 좋은데?
야무져, 야무져. 잘하고 있어?
우리 팀 너무 잘해. 아주 좋아.
공격 뒤지게 못하는데 수비는 그래도 좀 살맛 났네?
<laughs>
우리 공격 때 포기하자 했잖아.
어, 맞아, 맞아. 사실 수비도 거의 포기하지 않았어?
<laughs>
<laughs>
에인가? 어, 미든디?
시야 확보 중.
미드라고. 그러네.
오멘 백이.
아!
눈 조심해. 좋아, 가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졌네. 버프 끝.
근데 시장으로 도는 사운드가 들렸잖아.
아.
공격팀 승리.
사냥 시작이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